안녕하세요.
이솜씨, 이월 십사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수줍은 고백과 달콤한 초콜릿으로 마음을 전하는 로맨틱한 발렌타인데이잖아요.
많은 분들의 연애 상태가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.
혹시 아직 고백하지 못하고 그분의 타임라인만 훔쳐보고 계신다면
좋아요는 이제 그만 누르고 이제 연애해요.
꼭 고백에 성공하셔서 이번엔 꼭 연인과 함께 손잡고 좋아해줘
꼭 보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
저희 영화 보시면 사랑지수가 마구마구 올라가게 될 겁니다.
모두들 해피 발렌타인!
너네 페북 들어오니?
거길 왜 들어갑니까?
아씨, 갑자기 비공개야.
댓글 열심히 달면 다 낚이게 돼 있어.
선수네.
레디?
좋아요 버튼 계속 누르더라. 아, 왜 좋은데?
지나가다 잠깐 들렸습니다.
뭐하냐? 야!
이 팩트
내 생에 가장 설레는 로맨스가 시작된다. 좋아해줘. 이월 십칠일 대개봉.